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조봉TV 조봉 인사드립니다. 처음 임대계약 진행할 때 건물주랑 만나실 텐데요. 건물주를 성격이 어떤 분인지, 그분이 성격이 좋은지 또는 또는 나쁜지 우리가 구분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런다고 건물주분한테 건물주님 성격 좋으신가요? 물어볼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좋은 건물주를 구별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주접을 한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을 계약하고 나서 한 이 년 정도가 되면 다시 임대를 재계약하잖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임대료를 꼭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 시작하면 임대료가 사실 처음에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가장 큰 부분이거든요. 사업은 이 년이면 이제 막 시작, 새내기? 이제 막 요렇게 돼가고 있는 회사, 그 정도 분위기인데, 사실 오 년 정도는 이게 꾸준하게 회사가 성장이 돼야 아 이제 좀 안정기에 들어가는구나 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사무실 들어갈 때 인테리어를 작게는 몇 천, 뭐 많게는 억 단위까지 인테리어를 했었는데요. 인테리어를 하고 나서 임대료 인상 때문에 좀 나가기 그렇잖아요. 사실 그걸 알고도 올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봐도 근처에 어디 갈 데가 없겠다 얘네들 어? 차곡차곡 차곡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하는 일인데 좀 그거는 인정사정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젊어서 자린고비로 성장하신 건물주님들 같은 경우는 나도 옛날에 그랬지, 나도 젊어서 이렇게 컸지, 뭐 이런 마음이 있어서 조금 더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편인데요. 주변 건물 관리인한테 그냥 맡기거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거와 상관없이 주변 시세에 맞춰서 그냥 다 올려서 받는 거죠. 어떻게 보면 매정하다 그래야 될까? 건물주분들이 다 그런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분들이 있으니 좀 각별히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이분이 선해 보이는, 아니면 고집이 센지, 아니면 뭐 이 사람은 좀, 좀 뭔가 남들하고 달라, 이런 게 느낌이 팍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안 그러신가요? 맨날 인상 쓰고 사시는 분들은 인상이 진짜 험해요. 선하게 웃음을 주시는 분들은 얼굴이 항상 웃는 얼굴이고요. 사기치는 사람들은 얼굴이 꼭 사기치게 생겼어. 그런 분들은 자기 포장하느라 너무 바빠. 얘기 들어보면 이 사람은 그냥 포장을 엄청 잘하는구나 이런 게 딱 느껴져요. 아, 나도 인상 쓰지 말아야지. 아씨, 나 자꾸 인상 쓰네. 아씨. 그래서 저는 계약하기 전에 항상 관리인과 건물주를 함께 만나서 이야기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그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지 그런 내용이 마음에 싹 와닿거든요. 그런 내용을 좀 잘 캐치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물어보는 게, 전에 임차인이 몇 년 정도 여기서 비즈니스를 하다 나가셨는지, 상가에서 몇 년 정도 사업을 하다 나가셨는지, 뭐 상가가 잘 안 돼서 뭐 문 닫으신 분들도 있겠죠. 제가 물어보는 건 건물주님이 이렇게 나가라, 어, 몇 년 정도 영업을 하셨는지 관리인이나 건물주한테 좀 한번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근데 제대로 얘기해 주시는 분이 사실 있을까요? 당연히 오래 있었다고 할 텐데요. 그렇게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저는 주변의 부동산이나 아니면은 인근 상인들에게 여쭤보는 거예요. 아, 내가 여기서 저거를 하나 하고 싶은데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되게 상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옆에 계신 분이 아, 그 건물이요? 아, 그 건물 뭐 이런저런 얘기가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진짜 나쁜 건물주나 진짜 악독한 건물주는요, 옆에 소문이 다 나가지고요, 그냥 상인들이 아, 나 얘기하지 말아야지, 아, 그냥 저런데 뭐 신경 쓰면 뭐해, 아, 나 그러면서도 은근히 아, 그래도 들어가지 마, 그 자리 되게 안 좋아, 막 이렇게 해요. 그래서 주변에 인근 상인들에게 아니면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한테 한번 꼭 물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건물주 하니까 제가 생각나는 건데요. 제가 뭐 다른 건물로 이사가게 되게 됐거든요. 근데 갑자기 건물주님이 오셔가지고 이 벽돌값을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간판 붙어있으면 벽돌 있잖아요. 그 벽돌값을 달라는 거예요. 벽돌이 뚫렸다고 그 벽돌을 메꾸려면은 새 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뭐 이런 경우도 있, 있구나 저런 경우도 있구나. 그래서 이제 벽돌값을 드렸어요. 벽돌값을 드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어차피 나가도 다른 분들이 또 들어오면 간판 또 달아야 되잖아요. 그럼 어차피 거기에 또 구멍 날 텐데 왜 벽돌값을 달라는지 모르겠어요. 그 또 이런 문제도 있어요. 이사 가서 벽돌값을 드리는 건 다행인데 이사 왔는데 뚫렸다고 벽돌값을 달래요. 나갈 때 돈 안 받겠대. 근데 건물주가 바뀐 거야. 중간에 팔렸어. 또 다시 건물주가 바뀌었는데 또 벽돌값을 얘기하는. 아, 진짜 건물주님도 왜 이렇게 벽돌에 민감해요. 아주 그냥 벽돌 벽돌. 아, 나 제 벽돌이 벽돌 머리에서 딱 떨어지는 것 같아. 저처럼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면 계약서의 특약사항에 임대자는 건물 시설이나 노후 시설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런 거를 좀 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건물주님이나 관리인이나 부동산에서 이런 악조건의 특약 내용들이 그 안에 뭐 적어 있다 그러면 임대자한테 그런 거를 미리 먼저 얘기해 주진 않거든요. 나중에 계약이 다 될 때쯤 아니면 되고 나서 이런 조항 있는 거 못 봤냐, 이렇게 어차피 도장 찍었으니까. 그래서 항상 특약사항이나 이 독소 조항들 같은 경우는 꼭 계약서에 있는지 그런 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중간에 만약에 그런 계약 변동이 생기시는 경우 같은 경우는 중간에 계약서에다가 써서 나 이런 거 썼다 해서 복사본이나 그런 것들을 건물주님한테 한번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법에서는 임차인에게 조금 더 유리한 법안들이 더 많이 있는데요. 계약서상에 특별하게 특약이 있는 경우는 건물주한테 법이 우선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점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고령의 건물주분들을 만나실 수 있을 텐데요. 고령의 건물주분들은 이제 나이가 연세가 많으시니까 관리가 뭐 힘드시기도 하고 바로 현금화를 시키는 게 또 자식들한테 또 나눠주기도 편하니까 아무래도 좀 건물을 파시려고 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임차인들이 다시 재계약을 하려고 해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찌어찌해서 새로운 건물주를 구하더라도 그 건물주분이 전에는 자기네가 일 층 상가를 썼기 때문에 내가 이 건물에서 나 일 층을 써야 되겠다, 뭐 아니면 이 층을 써야 되겠다 하시는 경우가 있으면 뭐 임대 계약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내줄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모로 애로사항이 많으니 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너무 고령의 건물주분들은 좀 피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게 어, 리모델링 하는 경우이거든요. 상가 임대차 보호법은 십 년이지만 재건축 같은 경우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물이 한 삼십 년 정도 되었다 하면 그 자리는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확인은 등기부 등본을 띄워보시면 되는데요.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띄울 수도 있고 아니면 동사무소나 근처 인근의 어, 관공서에서 거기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무실이나 상가를 알아보시다 보면요, 월세가 주변 시세보다 또 월등히 좀 싸고 건물이 좀 너무 깨끗하다, 이런 곳을 발견하실 수 있어요. 오히려 그런 곳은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월세를 적게 받고 관리비를 높게 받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건물주도 사람인데 시세보다 뭐하러 싸게 내놓겠어요. 경기가 워낙 안 좋거나 주변에 상권이 너무 안 돼 있다 그러면 혹시 몰라도 주변보다 굳이 싸게 내놓을 필요가 없거든요. 싸게 내놓는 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임대자들이 뭐 많이 와서 우리 그 건물 좀 많이 봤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것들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상술이죠, 상술. 그렇게 싼 월세에 들어오신 분들이 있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은 월세 한 뭐 오백에 관리비가 막 삼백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관리비가 삼백 말이 됩니까? 그게 팔백만 원 월세죠. 그런 경우는 진짜 정말 어리둥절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건물주님이나 뭐 관리인에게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내고 있는데 너네만 왜 그러냐, 너네가 이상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완전히 눈 뜨고 그냥 확 베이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유, 뭐 임대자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그래도 힘든 경기인 만큼 다 같이 힘내서 코로나도 이기고 저 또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물주를 잘 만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봤는데요. 제 경험이 아무래도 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주관적인 내용이 꼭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든지 인생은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항상 있는데 어 뭐 저런 경우도 있구나, 이런 경우도 있구나, 이 참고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뿅.